존경하는 대의원 동지 여러분, 이번 제22대 강원특별자치도연합회 회장으로 출마한 기호 1번 이웅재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소통, 화합, 비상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강원특별자치도 한농연의 위상을 되찾기 위한 힘찬 발걸음을 오늘 내디디려 합니다. 지난 19대 20대 강원특별자치도 한농연이 겪었던 내분과 분열과 침체기를 극복하고 이제는 새로운 도약을 준비할 때입니다. 저는 21대 비상체제에서 1년여 정도 강원특별자치도 한농연을 이끌면서 언제나 성실하게 그리고 차분하게 꾸준히 노력했다고 자부합니다. 한농연의 위상을 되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도 농정예산 삭감 부분을 다시 찾아 정상화시키고 집행부에서는 판공비를 한 푼도 손대지 않고 뼈를 깎는 심정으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길추되었던 김치 사업의 이미지를 회복하기 위해 심혈을 기울여 노력한 결과 좋은 성과도 거두었습니다. 또한 새로운 사업을 찾기 위해 처음 시작한 제초제 농약 사업에서 호정의 성과를 얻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의 이익도 창출하고 종묘사나 농협의 합리적인 가격도 견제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일은 비록 작지만 그 여파는 전국적으로 전파되어 다른 시도와 연합하여 내년에는 고정수익 5천에서 6천여만 원 정도의 수익금을 창출할 수 있는 기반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강원특별자치도연합회는 다른 사업을 발굴하고 추진하여 면 단위나 시군 단위와 협력하여 살아갈 길을 함께 공생하며 만들어 가겠습니다. 우선 시군에서 올라오는 회원 회비를 50% 감면할 것을 이 자리에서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도와 시군의 공용사업에서 발생한 이익금은 시군의 80% 이상에 지원하고 도는 최소한의 운영을 위해 20%만 적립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존경하는 대의원 동지 여러분, 이번 선거는 한농연 강원특별자치도연합회의 미래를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이제는 서로를 헐뜯고 비방하는 도연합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나아가야 할 길은 소통하고 화합하는 것입니다. 전진하는 힘은 바로 우리의 협력과 소통에서 나옵니다. 저 이웅재, 더욱 화합하고 단결하는 리더십으로 더 강한 한농연 강원특별자치도 연합회를 만들겠습니다. 저 이웅재는 열정과 실천적 행동으로 검증된 사람이라 자부합니다. 군 연합회장 4년의 경험과 도연합회 수석부회장, 회장으로서의 많은 경험을 했고 정말 열심히 일했다고 자부합니다. 저 이웅재에게 큰 힘을 모아주십시오. 더 힘있는 한농연으로 정책 현안에 더 강력하게 대응하며 회원 권익 확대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의원 여러분, 저 이웅재에게 다시 한번 더 큰 힘을 모아주시면 한농연 강원특별자치도 연합회 발전을 최고의 보람으로 삼고 말보다 실천으로 결과를 만들어 꼭 보답하겠습니다. 회원 동지 여러분이 어렵고 힘들 때 힘이 되는 한농연, 소통하는 한농연, 화합하는 한농연, 더 힘있는 강원특별자치도 연합회 확실하게 만들겠습니다. 동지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한농연 강원특별자치도 연합회의 크나큰 주춧돌로 작용하고 성장할 것입니다. 기호 1번 이웅재 믿고 맡겨봐 주십시오. 고맙습니다.